짜잔. <clears throat> 아이고, 짜잔. 빠오빠오. <clears throat> 자랑하는 겁니다, 지금. <clears throat> 자랑하는 겁니다. 유령입니다, 유령. 이러면 좀 더 웃는 얼굴이 되죠? 네. <clears throat> 유령입니다. <clears throat> 아니, 오늘 음악방송을 하고 왔는데 모두가 막 호박 인형도 나오고 엄청 음악방송 그 자체도 할로윈으로 엄청 꾸며 놓으셔가지고 저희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무대 한 30분 전에 <coughs> 아무것도 없었는데 우리 금손 메이크업 선생님의 손으로, 요거는 아이라이너고요. 이 테두리도 아이라이너, 이거 왜 초점이 안 잡히냐? 요 테두리도 아이라이너고요. 요 눈이랑 입도 아이라이너고, 요 흰색은 뭔지 모르겠어요. 무슨 연필 같은 걸로 이렇게 해주시고 디테일이 있습니다. 여기 모자 요게 비어 보이지만 여기가 빨간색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올라갔다 왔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제로즈가 항상 물어볼까봐 제가 라방을 매일 하니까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좀 뻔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좀 준비를 해왔는데 TMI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사실 방금 생겼는데 제가 이 옷을 진짜 아끼는 옷이거든요. 이게 니트예요. 이 니트인데 이 옷을 진짜 아끼거든요. 초콜릿을 흘렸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원래 더 빨리 키는 거였는데 초콜릿 흘려가지고 닦느라 늦었어요. 두 군데나, 아니 여기랑 여기 하나 묻고 여기 무슨 그 옷 끝단에 하나 묻어가지고 지우느라 좀 애먹었습니다. 다행히 티가 안 나요. 다행입니다. 어디 흘렸었지? 아주 다행입니다. 아, 진짜 세상에 어떻게 이런 기분이 있을지 이러면 있지 이러면서 지웠는데 다행입니다. 하여튼 요거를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clears throat> 귀신입니다, 귀신. 근데 이 이모티콘이랑 진짜 똑같이 생겼죠? 아, 얘는 혀가 이렇게 돼 있구나. 네, 완전 할로윈으로 꾸며놔 주셔가지고 저희도 이렇게 톤앤매너에 맞게 하고 왔습니다. 끼우령, 끼우령, 끼우령 좋네요. 이 친구 이름 끼우령 하겠습니다. <coughs> 하여튼 오늘 무대 3분을 위해 하루를 썼습니다. 엄청난 하루였어요. 목에 있는 점? 목에 있는 점? <laughs> 취업 면접 봤는데 붙었어. 우리 제로즈는 못하는 게 없습니다. 아니, 제가 일본이 추울 거라는 생각도 있었고 뭔가 오래 있으니까 조금 무서워가지고 옷을 잔뜩 가져왔어요. 또 단벌 신사 또 소리 안 들으려고 라이브 하는데 오늘 옷은 이겁니다. 니트에다가 이 블랙진 입었습니다. 가져왔는데 딱히 입을 수 있는 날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차 싶었어요. 네. 쉬는 날이 많이 없구나라는 거를 망각한 채 베개도 못 넣을 만큼 다 가져왔는데. <clears throat> 제론이 너무 많이 나와. 아, 그러니까요. 엄청 뭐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건지 모르겠어요. 엄청 이제 새로운 게 나와도 새롭지가 않던데. 이번엔 뭐 나왔나요? 이번에 뭐 연말 버전 나왔나요? 사실 또 나왔는지도 모르고 있었어요. 뭐 나왔나요 이번엔? 어떤 디자인인가 봐요. 아, 어떤 디자인인가요? <clears throat> 동물옷? 아니, 제론이가 동물인데 동물옷이 또 나왔다. <coughs> 알겠습니다. 그랬군요. <clears throat> 오늘 월요일이잖아요. 또 월요일인데 우리 지역 내일 마이너스 1도까지 떨어져? 심하네. Oh my god. 월요일이었는데 어떻게 보내셨나요? 그래도 아니다, 지금 퇴근했거나 그래도 출근하거나 했을 텐데. 혀 뱉는 거 보고 싶어요. <laughs> 오늘 팔찌 꼈죠? 당연히 꼈죠. 왜 나 팔이 더 하얗지? 엥? <laughs> 뭐지? 팔이 더 하얗네요. 응? <clears throat> 너는 흰 개야? 흰 이제 색깔까지. 어허. 하하하하. 아! TMI도 하나 있습니다. 헤이. 아휴. 쉬었던 날에 태래 형이 무슨 선물을 사왔더라고요.
자기가 인정하는 사람한테만 준다나 뭐라나 해가지고 봤는데 엄청납니다. <laughs> 선물을 그래서 갑자기 카톡으로 저 레슨 받고 있는데 떨어질 뻔? 죄송, 스미마생. 요거를 줬습니다. 이거 떨어뜨리면 안 되거든요. 자동차 피규어를 줬어요. 그래서 오! 하고 제가 막 <coughs> 태래 형이 차 좋아하는 거 아니까 유심히 막 이렇게 보기도 하고 막 조명으로 비춰서 보기도 했는데 진짜 짱이에요. 막 안에 모든 이게 43분의 1이었나? 43, 진짜 차를 43분의 1로 만든 거래요. 진짜 멋있어요 이거. 와, 이거 떨어뜨리면 바로 누가 노크할 뻔. 김태래 씨 바로 진짜 뛰어오거든요. <clears throat> 규빈 면허 있어요? 아니, 면허 없습니다. 면허 언제 딸 생각은 있는데요. 따고 싶긴 하거든요. 근데 막상 언제 따지 생각하면 따고 싶지 않아요. <laughs> 면허를 갖고는 싶어요. 근데 시험을 보긴 싫어요. <laughs> 그래서 안 따고 있습니다. 딱히 한 번에 통과할 자신도 없고요. 잘 볼 자신도 없고요. 면허 한정으로 아주 나태한 인간입니다. 딱히 필요성도 못 느끼고요. <coughs> 네. 그냥 시간 될 때, 안 귀찮을 때, 그럴 때 나중에 먼 훗날에 따지 않을까요? 면허는 모르겠어. 안, 모르겠어요. <coughs> 아, 제로즈는 면허가 있는 게 좋아요, 없는 게 좋아요? 그걸 한 번도 물어본 적이 없네. 아, 바오바오? 어, 바오바오. 난 있는 거. 오. 나 일종 있어. 일종이 더 어렵은 거죠? 있는 거. 그냥 너가 좋아요. 아무래도 있는 거. 그래요? 그치만 너무 귀찮은 걸. <laughs> 그치만 너무너무 귀찮은 걸. 안 돼, 따지 마. 아, 그래요? <clears throat> 있어야지. 없는 거. 아우, 되게 반반인가 보네요. 따게 되면 알려드릴게요. 근데 가까운 미래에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조금 귀찮아가지고. <clears throat> 그리고 제가 그 <coughs> 큰 기계를 움직이는 거에 대해, 그 큰 기계가 움직이면 사고도 크게 날 거 아니에요. 작은 사고가 나도 제가 장난감 차 이렇게 가지고 노는 것보다는 크게 날 거 아니에요. 그거에 대한 책임을 못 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 따고 있어요. 아직 준비가 안 됐나 봐요. 무서워요. <laughs> 그 큰 기계를 손이랑 발로만, 눈이랑 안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쫄보네크? 쫄보네크? 누구야? 이름 뭐야? 김규빈 여친 서진? 쫄보네크? 허허. 저한테 이렇게 말하면 제가 다음 주에 따올 줄 어떻게 알아요? 쫄보네크 안 긁혔습니다. 안 긁혔어요. <laughs> 아, 긁혔어요. 아, 긁혔어요. 쫄보네크? <coughs> 근데 가까운 미래에 딸 생각은 없습니다. 따도 한 25, 25, 26? 모르겠어요. 언제 딸진 잘 모르겠어요. 그냥 갑자기 필 받으면 따는 거죠. 어? 오늘 운전면허 시험 보고 싶다. 이런 날 따는 거죠. <coughs> 하여튼 뭐 궁금했어요. 누아르 아이스크림은 없지만 계속 누아르의 오레오 쿠키는 팔고 있어. 아, 食べた食べた. お菓子ノアルもノアルのお菓子も本当に美味しいです.
나 제로즈 된 지 일주일밖에 안 됐어. 와, 환영합니다. 새로운 세계가 있을 거예요. <coughs> 볼 뭐야? 아, 지금 들어왔으면 못 봤겠군요. 또 이 중간중간 이게 설명을 해줘야 된다고. 유령입니다. 아, 끼령이라고 이름이 지어졌는데. 이 무표정. 웃는 표정. 뭔지 아시죠? 눈웃음이, 이 눈, 귀신의 눈을 잘 봐주세요. 무표정. 눈꼬리는 내려가고 입꼬리는 정확히 올라가는 거 보이시나요? 뭔지 아세요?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다시, 다시. <laughs> 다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겁니다. 이겁니다. 약간 한유진 닮음? 조금 인정. 한유진, 유진 닮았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20분 되면 딱 가야 됩니다. <coughs> 티켓팅이 또 있기 때문에 늦게 끝나지 말아달라고 말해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칼같이 지킬게요 이래가지고. <clears throat> 다음 누구야? 많을 수도 있어요. 최애 간식 하나 추천해줘. 최애 간식. 어제 운동 끝나고, 아니 쓰레기를 보여주긴 좀 그런데. 아, 근데 이거, 아, 좀 더럽긴 한데. 요거 아시나요? 요 디자인, 이게 근데 초콜릿이었는데 저게 쉐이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먹어봤는데 오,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오늘 향수는 루이비통 Afternoon Swim. 딱 일어나서 리허설 갔다 오고 와서 샌드위치 먹고 다 먹자마자 옷 다 벗고 찬물 샤워 딱 하고 한 5분 하다가 나와가지고 바로 뿌렸습니다. 향수. <coughs> 오래 가더라고요. 그러면 뭔가 기분이 그런지 모르겠지만. <clears throat> 테레 오빠랑 매튜 오빠랑 찍은 영상 비하인드. 오! 아, 나왔어요? 아, 나왔구나. 그게 매튜 형이 갑자기 그 우리 직원분이 이거 올려주셨는데, 아니다, 매튜 형이 그걸 찾아서 올렸나? 하여튼 영상 그거 올리면서 2명 구함 이랬는데 재밌겠는데? 이러고 테레 형도 야, 이거 재밌겠다 이러고 즉석에서 바로 이루어져가지고 바로 땄습니다. 아, 바로 찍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게 한 10분 안에 일어난 일인 것 같아요. <coughs> 왜 찬물로 씻어? 아, 찬물 샤워가 내가 왜 시작했지? 아, 호날두랑 메시 한다길래 시작했는데요. 날두 형이랑 메시 형이 한다길래 <laughs> 시작했는데요. <laughs> 좋더라고요. 아주 좋아요. 네, 아주 좋습니다. 20분 돼서 <laughs> 빨리 캡처 타임. 이거는 유령, 무표정, 만두, 강아지, 볼코, 보라트, 윙크, <clears throat> 눈썹 웨이브, 요시요시, 사랑해, 아이시테루 다이스키, 와 아이니, 아쿠신 타카뮤, 마할 기타, 안, 엠, 안, 이유텅, 안 이유엠, 와이리, 이히리베디히, Je t'aime, ti amo, I love you, 오종이네이, 우얼링, 이산, 이스, 아, 안트엉 M. 아, 고마워요. 또 마지막 하나가 생각이 안 나요. 랑나 쭈쭈 삐심 가보겠습니다. 빠빠이. 귀신도 빠빠이. <laughs> 빠빠이. 이따 또 올게요.